Click on Zombie Apocalypse.
와, 힐 짱 밀어! 진짜.
힐, 힐 밀어주세요, 킹또 힐.
힐 좀 주세요, 킹또.
기억 가까이 붙은 거 좀 찍어라, 저거.
야, 기억, 기억, 기억.
법사들 쪽. 기억, 기억. 기억 찍어, 기억.
이모 게일 들어갔다. 이모 게일 들어갔다.
기억이 기억이랑 이모.
이모 기억, 이모 기억.
좌측에 이모 볼게요. 열두 시, 열두 시, 열두 시 기억.
법사들, 바, 법사들 다시 와서 나 힐 밀어야 돼요. 나 죽어.
기억이 턴 다이.
야, 킹또 힐, 킹또 힐.
죽었다.
나이스.
야, 뭐야, 야, 뭐야.
오, 신성한 팔찌 nice. Nice nice 신성한 팔찌. 사또 어서와. 인사를 못했네.
야, 이거 좋은 건데? 스턴 저항인데?
네, 들어왔다.
빠빠 빠빠
빠빠. 개빠? 빠빠 부른 거야. 개빠 부른 거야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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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.
루파.
이목이, 이목이 스턴 넣었어. 이목이 가운데.
나 힐 좀, 친호형 나 힐 한 번만.
캡틴 팔육. 기억이.
여기 오십 퍼센트 받았네.
오케이.
나이스.
법사. 오케이, 정리 끝. 다음 어디야?
아홉 시 십오 분에 이 층. 아, 잠깐만.
삼십 분 후에 대충.
야, 이거 자, 이거 아이템은 어떻게 하는 거야? 이거 구조가 알아서 하겠지? 갖고 있으면 되지 그냥.
길드
길드 창고에 넣으면 돼. 어, 길드 들어간 다음에 길드 창고 있어.
보관하면 돼 그냥?
어. 클릭, 더블 클릭한 다음에 보관.
자, 아, 참여하신 분들 와 사진 찍어야 돼.
맞다. 차, 방금 계셨던 분들, 어, 근데 적 또 오는데?
길비.
저 같다, 저 같다. 말, 말, 말.
야, 이거 팔 뭐냐 이거?
아, 죽겠네.
말로 배려하시고 그.
에이, 진짜 짜증나게.
일 번 나지, 아, 일 번 나지스.
야, 이거 길드비 들어가가지고 법사들 복구비 좀 줘야 돼 이거.
아, 팔찌 필요해요?
저희 십사 분에 뵐게요. 그.
지금 그거 팔찌 사는 거 그런 거는 지금 안 하지?
몰라?
팔찌?
어.
사십 분.
저 랑쯔
일단 나 손.
저도 손.
두 명?
또 사실 분 계신가요?
그게 아니라 랑정이 무조건 사라 그래서.
팔찌?
네.
집안 싸움이네. 알아서 하세요. <laughs>
주사위 돌려, 주사위.
그게 가미가 한번 돌려주라, 가미야. 아, 형이 돌리면 되겠다. 형이 돌려요.
나?
형 껐어요?
나 하는 건 몰라.
그냥 네이버 사다리 타기 형.
네이버 사다리 타기 갖고 하면 돼.
오케이. 아, 이런 거 랑찌가 세복 있는데.
아, 다, 다 좋았다. 혼자, 혼자.
제가 하겠습니다.
와, 임마 강종했어. 아, 진짜.
유튜브만 하고 계시죠?
야, 자, 효준아. 잠깐만.
네?
어, 나 지금 유튜브로 켰어.
너 일 번 할래, 이 번 할래? 네가 정해.
저요? 저는 이 번 하겠습니다.
이 번?
이거 비싼 팔찌지.
아, 이거 접순이라고요? 아니, 근데 랑쯔도 이제 접 많이 하니까. 집에 혹시 접순 아니지?
접순이에요.
어?
접순이 맞아.
접순이면 난데?
<clears throat> 아, 이 캐릭터 재밌습니다.
내가 다른 사람이면 그래도 랑쯔는 접순 비빌 무조건 이기는데.
그러니까 형 집안 싸우면 빨리 둘이서 알아서 하는 거예요. 어떻게 할 거예요?
아, 내가 이런 운이 없어가지고.
아니 근데 이 팔찌 진짜 구하기 힘들어요. 형.
그러니까.
호달리안 사칭 있고
아이, 야, 원래 접순이래. 효준아, 좀 빠져있어.
예?
다이.
아, 아, 저는, 아, 그럼 형, 랑쩡이랑 얘기를 하시는,
어? 어, 내가 얘기할게. 오케이.
아, 알겠습니다.
야, 솔직히 말해서 지금 내가 훨씬 많이 들어왔는데. 오케이. 집안 싸움 얘기 끝. 어차피 지금 시간에 랑쯔가 없었던 게 더 큰 거야. 지가 하고 있었으면 내가 이런 말 못하지. 효준이가 있잖아. <laughs>
나이스.
아, 전, 저는 모르겠습니다.
그럼 올려줘.
아마 와고 개알이 틀 것 같은데요.
아이, 무조건. 야, 내가 오래 했잖아. <laughs> 무조건 개알이 틀게.
음, 그건 맞지.
개알이 무조건 틀지. 저 그냥, 그냥 넘어가겠냐?
<laughs> 형 이거 만 이천 원이야.
만 이천 확인.
예.
음. 효준아 혹시 방송 켰냐?
아니요, 저 방송 안 하고 있어요.
아, 그래. 혹시나 랑쯔 팬이 거기서 난리 칠까봐. 시청자 형들이 카바 쳐준대. 오케이. 아이, 야, 걔 어차피 그거 없어도 쎄. 어차피 힐, 힐하고 뮤만 하면 되지 뭐. 아, 랑쯔가 안 들어와 있어서 다행이다. 랑쯔 지도 사다리 타기가 자기가 센 걸 알고 무조건 하자고 할걸.
뭐라고? <laughs>
야, 전화 와도 근데 솔직히 말이 안 돼. 이십사 시간 돌아갔는데.
집안 싸움 알아서 하세요.
전화 와서 뭐라는데? 아, 준호 형이 다 가져간다고 했다고?
아니, 그 점률순이라고 막 얘기해 드렸죠.
나는 인정해야지, 랑쯔가.
네.
그래, 그랬더니 랑쯔가 뭐라는데?
네.
일단 알았다고 하고 끊으시던데요.
아니, 그러면 괜찮아.
아 그래?
그럼 인정,
그럼 끝났네.
가비야 테레어?
그럼 인정, 그럼 인정한 거지.
아?
내가 받는 게 맞지? 팔찌 저거.
형 편 만들지 마요. 형 구차하게. 아 진짜.
<laughs> 아, 근데 다솜 누나는 랑쯔를 조금 더 아끼기 때문에.
참고로 이 팔찌 끼면 다음 팔찌도 형한테 간다.
왜?
나 무조건 쌍으로 채울 거야. <laughs> 네, 모든 팔찌는 지금 쌍으로 채워야 돼.
아. 아니, 근데 이제 원래 점률순이었다 그러니까 그러면 나지.
형 랑쯔 가비방 와갖고 내 팔찌 누가 스트레냐 물어보고 있는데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 그 방금 팔찌 뭐 분배하셨나요?
신성의 팔찌야.
어, 뭐 랑청이 물어보는데?
어, 신성의 팔찌. 아, 그거, 안, 그거 안 물어봐도 된다고 좀 전해줘.
형님이 가져가셨어요?
어, 어.
그 형이 사갔다 이 새끼야.
아, 에?
그 점률, 점률 순위 더 원래 메인이라 그러길래.
아니 랑쯔한테 한 말이야.
랑쯔 조금 더 열심히 하면 그때 줘야지.
누구 형이 사갔다고 임마. 누구, 누구 형이.
형이
랑쯔한테 사랑한다고 전해주고 어쩔 수 없이 내가 가져가게 됐다. 아, 약간 선배님 팔찌긴 한데 어떻게 보면 이거는 또 노력한 자가 또 쟁취해야지.
랑쯔야 잘해.
형님,
뭐든 먼저 가져가야 되면 가미, 가미야.
<laughs>
예?
딱 얘기해봐. 너가 뭐 떡 떴을 때 네가 가져가는 게 맞지. 네가 점률 제일 좋잖아. 인정?
아니, 아니, 저는 뭐 그냥,
개새끼야. <laughs>
아니, 점률 좋으신 분이 뭐 가져가는 거, 점률 좋으신 분이 가져가는 게 맞죠.
오케이. 거기까지만 얘기하자. 랑쯔야, 내가 점률이 좋으니까 내가 먹어서 너 빨리 구해줄게.
후진이야 치사냐.
어, 스피커폰이야. 랑쯔야. 아, 형 줘라. 너 세잖아.
아 그리고 형 스타 팔찌를
왜 차요 도대체?
<laughs> 이거 나 스턴 너무 잘 걸려서.
아니 형이 한 명, 형 한 명 죽은 거라 나는 스턴 쌍팔찌 껴갖고 백 명을 살리는데 아니 롤대로 해.
아, <laughs>
무슨 점유전이야 템이.
아니 그런 아니 그니까 그 뭐지, 우리의 강함이 비슷하잖아.
아 무슨 강한 비세요. 그 저 돈 욕설 장난 같아 형. 진짜 빡 개빡치니까 지금.
오, 이 새끼 진짜 빡쳤네.
아니에요, 형들. 정확하게는 알아서 하세요.
야, 그러면 알았어.
해서 두 명이서 한다고 했어.
네가 진짜로 원하니까 내가 야 사다리 타기로 하는 건 콜?
그건 거기지.
<laughs> 야, 이 개야.
아니 생각 아니 형 생각을 해.
진짜 삐져가지고 내가.
궁수는 생명 팔찌 이런 거 끼는 거지. 그 스턴 팔찌는 법사가 차야죠.
오케이, 그러면 자, 오케이. 내가 너도 원하니까 솔직히 내 건데 <laughs> 형이 큰맘 먹고 사다리 타기 할게.
아니 왜 솔직히 이런 거야?
내 방송 봐. 내 방 들어와.
네.
야, 우리 둘 다 서로 뭐라고 안 하기.
아, 오케이.
오케이.
솔직히 이거는.
아까 효준이도 이 번이라 그랬대. 오케이, 이거 네가 갖고 가면 나도 그냥 쿨하게 줄게.
네.
어차피 나도 많이 세져가지고. 보이지?
네.
자, 갑니다. <laughs> 제발 내 거. 제발. 쓰리, 투, 원, 고! 내 거다!
수작이네.
막 때문에
<laughs> 뭘 주제약이야.
악마님 삼 층에 계신 분 계신가요?
랑쯔야 전화 끊는다. 자, 제 겁니다. <laughs> 자, 제가 먹기로 했습니다, 형님들.
야, 삼천 몇인데?
들어오세요.
방금, 방금 이거, 이거 실수 같던데?
아, 후.
캡틴 날리고.
잃어버리실 분, 악마님 삼십오 퍼센트.
없어, 없어.
<laughs> 사실 들으라 했다고?